회사 분 나오자. 당첨을 통해서.
나, 나 이거 먹고 싶어.
추첨을 통해서.
당첨을 통해서.
당첨을 통해서. 추첨을 통하면 당첨이 되는 거지.
그렇지.
화장품 파우더.
오. 파우치 파우치.
파우치. 토지 벌판인가요? 이런 게 이런 걸 토지 벌판이라고 하나 이런 걸? 허허 벌판. 아 그래, 허허 벌판.
토지 벌판.
그래서
나이에 숫자가 없다며. 그러면 이거는 언행 불일치 아니야?
나이에 숫자가 없다.
너가 나이에 숫자가 없다며.
아, 그치.
숫자에 나이가 없는 거야?
아, 내가 뭔 말했는지 까먹었어. 너.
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.
그래.
그래, 불과하다며.
그래. 나
아, 건배자, 건배자. 자, 가자 들어주세요. 자, 제가 건배주, 건배주 외칠게요. 건배주라고 하나? 건배사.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. 모두 다 힘들잖아요.
그건 하이라이트 선배님 노래고.
아니야, 이거 원래 동요였어.
얼굴
찌푸리지 말아요.
모두가 힘들잖아.
뱀구멍 있어요.
저기 어떻게 뱀구멍이야?
저기 뭘 살아, 뭐가 살아, 구멍이 있는데. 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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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,
냥냥.